고양이 밥을 주는 것이 합법입니까? 길 고양이들에게 밥을 주는 것이 합법입니까? 어떻게 해서 합법이 되는지 설명을 바랍니다. 길에다가 담배꽁초를 버려도 벌금을 내야 되고 가래침만 맡아도 벌금을 내는데 하물며 고양이에게 밥을 줘서 그 밥을 먹은 고양이가 길에다가 이렇게 똥을 싸고 행인들이 발로 밟기도 하고 차 옆에 놔서 차에 올라가면 발뒤꿈치에 묻어서 온 차 안에 똥냄새가 나고 심지어는 길 가운데도 고양이가 똥을 싸놓고 도망가기도 합니다. 고양이 똥은 많은 기생충들 알이 있기 때문에 어린이 놀이터에 모래로 하던 것을 전부 바꾸었습니다. 어린이 놀이터에 고양이 똥을 싸서 덮어놓으면 그 모래를 갖고 노는 어린아이들이 기생충에 감염되어 눈 속에서 충이 생기고 머릿속에 충이 생겨 돌아다니는 그런 영상들을 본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우레탄이나 폐타이어로다가 푹신푹신하게 쿠션이 있는 것으로 다 바꾸었습니다. 고양이 똥이 기생충이 있고 해롭다는 것은 이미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고양이 똥을 싸놓고 가면 냄새도 나고 파리가 이렇게 모여서 파리 한 마리가 삼천 개의 알을 씻는다고 합니다. 이 파리들이 사람이 걸어가면 눈에 입에 부딪힐 정도로 웽웽 달라듭니다. 이 무서운 파리들이 알을 쓰는데 우리 집 검은 허스키라는 소련제 개가 있었습니다. 소련 종자인데 허스키 털이 길기 때문에 털에 붙어서 알을 쓸기 시작했는데 눈으로 잘 보이지도 않고 털이 길기 때문에 나중에 개가 자꾸 울어서 털을 하나하나 뒤져보니까 털 속에 벌집처럼 파리 알들이 구더기로 변해서 벌집처럼 구멍구멍이 꼬불꼬불하고 있었습니다. 삼분의 일 이상이 벌집처럼 구멍이 있었고 그 속에 구더기들이 버글버글했습니다. 그래서 몇 날 며칠을 털로 깎고 구더기를 또 뽑아내고 약을 먹이고 주사를 맞히고 돈을 수십만 들여서 겨우 살려놨는데 이번 여름에 또 구더기들이 몸에다가 알을 쓸기 시작하여 못 견디고 이번엔 죽어서 산에 갖다 묻었습니다. 정말 비통했습니다. 고양이 똥을 주는 것이 정말 합법입니까? 고양이 똥으로 인한 이 차 피해는 너무나 큽니다. 이 파리들이 음식물이나 어디에 가서 알을 한번 쓸면은 삼천 개의 알을 쓴답니다. 한 번에. 길에다가 고양이 밥을 준다는 것은 분명히 불법입니다. 한 개인이 고양이를 사랑한다는 그런 착한 마음일지라도 그 피해는 너무나 크기 때문에 과실상계를 해보면 고양이 똥을 치우든지 밥을 주려면 고양이 똥을 치우고 고양이 똥 넣는 곳을 만들어 주어서 항상 수거해 가야 됩니다. 식당을 허가 내려면 화장실이 보여야지, 화장실이 있어야만이 허가를 내줍니다. 먹으면 당연히 싸기 때문에 싸는 시설이 없으면 식당 허가를 내주지 않습니다. 고양이에게 밥을 준다면 분명히 고양이 똥을 치워야 됩니다. 밥 준 사람이. 밥을 준 사람이 고양이 똥을 치워야 하고, 또 설령 못 치운다 하더라도 고양이 똥 쌀 수 있는 모래나 똥 싸는 장소를 만들어 주어서 항상 수거해 가야 됩니다. 당연히 길고양이는 불쌍하다는 생각으로 측은지심으로 밥을 주면 정당화하고 합법이라고 주장하지만 그 피해는 너무나 큽니다. 법이라는 것은 물이 아래로 흐르듯이 항상 순리에 따라야 하고 평등해야 됩니다. 수평선이라는 것은 평등한 것입니다. 지금 고양이에게 밥 주는 것이 합법입니까? 고양이에게 피해를 입는 것이 불법입니까? 어떻게 고양이에게 밥을 주는 것이 합법이라는 그런 인터넷 글들이 많이 올라와 있는지 도무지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사랑하는 허스키 개, 장모종 시커멓고 하얗고 얼마나 옷을 깨끗하게 잘 입었는지 칭찬이 자자했던 개를 잃었습니다. 이유는 고양이에게 밥을 주는 바람에 그 고양이가 똥을 싸고 고양이 똥에서 먹고 사는 똥파리들이 개에게 붙어서 온몸에 삼분의 일 이상 되는 곳에 벌집처럼 구멍을 내놓고 개 피부 속에 들어가서 꿈틀꿈틀하고 구더리들이 살았습니다. 그것을 가위로 자르고 주사를 놓고 별짓을 다해서 돈도 수십만 원 해먹고 그래서 고쳤는데 올해 또 걸렸습니다. 그래서 저 세상 갔습니다. 그 허스키는. 이런 상황에서 고양이에게 밥 주는 것이 합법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에게는 반성의 기회를 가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제가 찍고 있는 이 고양이 똥의 파리는 이곳뿐이 아닙니다. 이 동네 수없이 구석구석에 다 있고 심지어는 길 가운데도 있고 사람들이 밟기도 합니다. 고양이에게 밥을 주려면 고양이 똥을 분명히 치워야 합니다. 치우지 않고 밥을 주는 사람들은 법적 처벌을 해야 합니다. 고양이에게 밥 주는 것은 분명 불법입니다. 상식을 넘어서는 것은 법이 아닙니다. 일반 상식을 넘어서지 않는 범위 내에서 생각해 보십시오. 고양이에게 밥을 주면서 고양이가 이쁘다는 그런 감성 하나만 가지고 그 큰 피해를 만들어내는 것이 온당하다고 생각하면 절대 안 됩니다. 심지어는 임신한 고양이를 안고 와서 이 동네에서 새끼 보려고 안고 와서 밥을 주고 키워서 이 동네에 입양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그 고양이가 새끼를 치고 쭌 놈들도 두세 마리가 또 있는 암놈들에게 새끼를 치고 해서 일 년에 수십 마리씩 고양이 새끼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도 매일 밥을 주면서 고양이 밥 주는 것은 합법이라고 불법이 아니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저는 피해를 많이 입은 사람으로서 고양이 밥 주는 사람은 분명히 고양이 똥을 치워야 합니다. 식당 허가를 내려면 화장실이 있어야 되듯이 고양이에게 밥을 주는 사람은 분명히 똥을 치워야 하고, 또 고양이 똥을 쌀 수 있는 장소를 모래로 갖다 놓고 만들어서 항상 깨끗하게 청결하고 치워내지 않는 한은 불법으로서 고양이에게 밥 주는 사람들은 처벌해야 됩니다. 분명히 고양이에게 밥 주는 것은, 이런 상태로 밥 주는 것은 불법입니다.